자, 오늘 생명양식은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입니다. 자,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나보다 높은 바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거하며 내가 주의 날개 밑에 피하리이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서원을 들으시고 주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의 얻을 기업을 내게 주셨나이다. 주께서 왕으로 장수케 하사 그 나이 여러 대에 미치게 하시리이다. 저가 영원히 하나님 앞에 거하리니 인자와 진리를 예비하사 저를 보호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이름을 영원히 찬양하며 매일 나의 서원을 이행하리이다. 아멘. 오늘 시편 육십일 편 일 절부터 팔 절 말씀을 통해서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런 제목으로 우리 같이 말씀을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편 육십일 편은 다윗이 아주 극심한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시입니다. 뭐 다윗의 어떤 시계적인 배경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확히 찾아낼 수는 없어요. 그러나 다윗의 삶을 이렇게 돌아볼 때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들을 참 많이 보냈죠. 어, 무엇보다 왕이 되기 전에 무려 십 년 동안이나 이 사울 왕한테 쫓겨다니면서 얼마나 죽음의 위기를 어, 겪으면서 그렇게 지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사람이 나를 죽이겠다고 십 년을 쫓아다녀요. 그것 때문에 여기저기 어디 뭐 정착하지도 못하고 피해 다니고 숨어 다니고 도망 다니고 그런 삶을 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거를 십 년이나 너무나 참 어렵고 힘든 환난의 시간을 보낸 것이죠. 왕이 되고 나서도 그렇게 평탄한 삶만은 산 것은 아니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 환난과 어려움이 있었지만 특별히 자기 아들 압살롬의 반란에 의해서 죽음의 위기를 당했잖아요. 다른 원수도 아니고 자기 아들 압살롬이 죽이겠다고 그거 피하겠다고 도망가는 다윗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어떤 신학자들은 이 시편 육십일 편이 바로 다윗이 자기 아들 압살롬을 피해서 도망을 가면서 그 참 말할 수 없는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속에서 그렇게 지은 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번 일 절을 읽어볼까요? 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내 기도를 유의하소서. 내 기도를 귀담아 들어주소서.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이 절 볼 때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내 마음이 눌릴 때에, 그러니까 고통과 환난 속에서 마음이 짓눌리잖아요. 저와 여러분들 살면서 어려움 당해보세요. 뭐 물질적인 어려움, 사람으로부터 오려는, 오는 어려움들, 여러 가지 직장에서 오는 어려움들, 참 남은 이해하지 못해도 내가 그 어려움들 당할 때 내 마음이 얼마나 무겁고 짓눌립니까? 다윗이 지금 그 고난과 환난 속에서 마음이 너무나 짓눌려 가지고 아주 극심한 마음의 고통을 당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 마음이 눌릴 때에, 눌릴 때에. 이 절 계속 보시면 땅끝에서부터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자, 이제 여기를 잘 들어보세요. 나보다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기도는, 다윗의 기도는 그저 정말 밥 먹고 배불러 가지고 근심 없이 그냥 마루에 어디 안방에 앉아 가지고 그렇게 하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냥 온몸에 땀이 나고 머리를 쥐어짜면서 정말 다급하고 애절하고 간절한 기도가 시편 육십일 편의 기도입니다. 뭐 도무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어려움과 환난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사람은 피조물이잖아요. 어, 피조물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거예요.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어려움 속에서 마음이 짓눌릴 때 다윗이 뭐라고 기도를 했느냐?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그렇게 기도를 한 것입니다. 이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라는 이 다윗의 애절하고 간절한 간구 속에 어떤 의미들이 있는지 좀 몇 가지를 생각해보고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높은 바위, 이 높은 바위인데 원어로 보면 쭈루 반석이에요. 쭈루 반석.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높은 바위 쭈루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물이 없어가지고 죽을 지경이 되었죠. 하나님께서 모세한테 명령하시는 거예요. 내가 호렙산 반석 위에 서게, 설 것이다. 이 호렙산 반석도 쭈루 반석이에요. 거기 설 테니까 너는 그 반석을 지팡이로 쳐라. 그러면 물이 나오게 될 것이다. 모세가 그 명령 받들어 가지고 반석을 탁 치니까 뭐 이게 쫄쫄쫄쫄 흘러나오는 물이 아니고 얼마나 터져 나오는 어, 그렇게 강같이 솟아나는 그런 물들이 돼가지고 이백만 명 이상이 그걸 다 마시고, 사람들만 마시는 것이 아니고 짐승들도 다 마시고 거기서 빨래하고 목욕하고 다 할 정도로 그렇게 넉넉하게 그 반석에서 바위에서 물이 터져 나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 장 사 절 보니까 정확히 뭐라고 말씀하느냐? 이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니라. 이 반석이 그리스도시라. 반석을 쳐서 물이 나온다고 할 때 구속사 쪽으로 뭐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몸이 찢겨서 그 귀한 보혈이 생수와 같이 흘러나올 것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그 십자가의 보혈을 먹고 마시면서 살게 된 거 아닙니까? 다윗이 바로 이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이렇게 기도할 때 이것은 도대체 무슨 뜻이냐? 영적으로 볼 때 너무나 마음이 짓눌릴 정도로 남이 알지 못하는 그 고통과 이해할 수 없는 그 환난 속에서 주님, 제발 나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소서. 예수님의 품 안으로 나를 안기게 하소서. 그런 기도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소망 가운데 이렇게 시작한다고 하지만 이게 살다 보면요, 다 마음먹은 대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실망이 될 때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답답하고 어찌할 줄 모르게 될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절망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다윗의 기도처럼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나를 굳건한 반석이 되시고 만세 반석이 되시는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소서. 그런 기도를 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진정한 소망이 되시고 우리의 힘이 되시는 그런 분이 아니겠습니까? 세상 누구를 쳐다봐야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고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힘이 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볼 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어려움 속에서 길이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냥 사방이 막힌 것 같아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게 되면 그 예수님 안에는 반드시 길이 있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예수님 안에는 반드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있는 거예요. 그 길은 변치 않는 길이 되고 변치 않는 진리가 되기 때문이죠. 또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볼 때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대요. 힘든 일 만날 때, 괴로운 일 당할 때, 마음이 짓눌릴 때, 하, 난 이제 죽었다, 난 죽겠다 이렇게 말하지만 예수님 안에서는 결코 죽는 법이 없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산대요. 예수님 안에서는 죽어도 사는 소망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속상하고 괴롭고 마음이 힘들어도 아이고 나 속상해 죽겠네, 나 못 살겠네 이런 얘기 하지 말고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그 예수님 안에서 그 예수님 앞으로 나를 인도하셔서 그 예수님 안에서 사방이 막힌 것 같지만 그 길이 보이고 그 안에서만큼은 죽을 것 같지만 죽어도 산다는, 절대 죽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살게 된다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소서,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소서 꼭 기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신앙의 전진을 말합니다. 신앙의 전진. 높은 바위라고 말씀했잖아요. 나를 높은 바위 위로 인도하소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성도의 끊임없는 전진을 말하는 거예요. 앞을 향해서 높은 것을 향해서 전진하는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자기를 높은 바위 위로 인도해 달라고 기도한 것은요, 지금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가지고 마음이 터질 정도로 괴로운 상태지만 그런 지경이 된다 할지라도 그 고난 속에서라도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여정을 멈추는 것이 아니고 계속 전진 또 전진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간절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 힘들 일 만나고 괴로운 일 만나고 절망스러운 일 만날 때 그 자리에 주저앉잖아요. 주자리에 주저앉아가지고 어찌할 줄 모르잖아요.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이런 순간에서조차라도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 전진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우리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행군 보세요. 사십 년 동안 그 광야에서 행진했잖아요. 고난의 절정에 부딪힌다고 해도 수많은 사람들이 불평하다가 그냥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죽어요. 그런 절정에 부딪힌다고 해도 그 사십 년 동안 행군을 멈춘 적이 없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서 끝까지 전진하고 또 전진했던 거예요. 어떤 일이 있어도 멈춘 적이 없어요. 전진했습니다. 전진했기 때문에 가나안 땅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이천 년 교회 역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절대로 중단된 적이 없습니다. 초대교회 때 그 로마 황제에 의해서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았습니까? 십 대 박해, 얼마나 많은 순교자들이 나왔어요. 예수를 믿기만 하면 죽이는 거예요. 사자밥으로 던져놓고 십자가에 매달아 놓고 잔인하게 죽입니다. 교회사가 중단될 줄 알았죠. 그러나 그런 박해 속에서도 교회는 전진했습니다. 멈추지 않고 전진했어요. 중세 로마 카톨릭의 그 압박 속에서도 교회는 중단된 적이 없습니다. 근세 인본주의와 현대 자본주의의 자유주의의 도전 속에서도 교회 운동은 절대로 중단된 적이 없습니다. 지금까지 그 이천 년 동안 교회에 대한 어떤 엄청난 도전이 있었다 할지라도 교회는 중단됨이 없이 하나님을 향해, 천국을 향해 지금도 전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막스 베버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향상할 수 없는 사람은 몰락할 수밖에 없다. 전진할 수밖에 없는 사람은, 전진하지 못하는 사람은 몰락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에머슨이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다, 했다고 해요. 전진하는 자에게는 행복도 따라오지만 걸음을 멈추는 곳에는 행복도 멈춰버린다. 인생의 행복은 항상 앞으로 전진하는 데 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 말씀 볼 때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여러분, 사도 바울이 얼마나 선교 여행하면서 죽을 고비를 많이 넘기고 얼마나 괴로운 일을 많이 당했습니까? 보통 사람 같으면 포기했죠. 진작에 포기했죠. 그러나 그 엄청난 고난과 환난 속에서라도 사도 바울은 늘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일을 했느냐? 뒤에 있는 것은 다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예수님 안에서 나를 이렇게 불러주신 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날마다 전진하고 쫓아간다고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전에 있었던 일 다 잊어버리고 옛 일 다 잊어버리고 예수님 안에서 이렇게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날마다 전진하며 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옛날 생각, 뭐 옛날 사고방식, 어? 내가 구습을 쫓았던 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던 거, 하나님 앞에 성실하지 못했던 거, 이제 그런 것들 다 벗어버리고 옛사람 다 벗어버리고 앞을 향해서 나를 이렇게 오직 예수교회 귀한 하나님 말씀의 자리로, 귀한 교회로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날마다 전진하고 쫓아가는 그런 삶을 우리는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저와 여러분 앞에 어떤 어려움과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부흥을 향해 전진하고 우리는 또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면서 전진해야 할 것입니다. 사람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시는 거예요. 은혜와 말씀을 통해서만 우리는 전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가지고 그 힘과 능력으로만 우리는 전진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우리는 전진해야 합니다. 아니 뭐 소털같이 많은 세상에 주일 교회 한번 빠지면 어떠냐? 전진이 안 되는 거예요. 전진이 안 돼요. 어떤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와 찬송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이렇게 불러주신 그 부르심의 상을 바라보면서 푯대를 향하여 예수님 앞에서 전진하고 전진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세 번째, 예수님과 동행입니다. 예수님과 동행. 다윗이 참 마음이 터질 정도로 고난당하고 그 짓눌릴 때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뭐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간절한 기도가 되는 거예요. 그 어려움 속에서 주님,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사울 왕한테 십 년을 쫓겨다녔어요. 심지어 아들 압살롬한테도 배신을 당해서 쫓겨나왔습니다. 처참하죠. 아버지가 아들한테 배신을 당해서 쫓겨나온다고 할 때 마음이 얼마나 속상하고 괴롭겠습니까? 우리가 다윗 마음을 이해하겠어요? 그 아들한테 쫓겨가지고 목숨을 보장 못하고 그 도망가는 그 모습, 사방이 막혔습니다. 그 마음 누가 알아줍니까? 그 괴롭고 힘든 마음 누가 알아줍니까? 하나님 계시는 하늘 밖에는 바라볼 데가 없는 거예요. 다윗이. 그 하나님이 계신 곳, 예수님이 계신 곳, 그 높은 바위 위에 나를 인도하소서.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동행해 주소서. 여러분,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신다고 믿을 때, 믿을 때 마음이 편해지는 거예요. 어려움 속에서 나바, 나밖에 없는 것 같고 나 혼자밖에 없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서 나와 동행해 주시는구나. 이 어려운 현장에, 이 어려운 마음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믿어보세요. 생각해보세요. 그 순간 마음이 편해져요. 근심과 걱정이 없어집니다. 갑자기 새 힘이 솟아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제 내일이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세요. 그거 누가 그 마음 알아요? 아무도 그 마음 몰라요. 얼마나 마음이 외롭고 힘들겠습니까? 내가 민망하여 죽게 생겼다. 예수님 스스로도 말씀하셨잖아요. 다윗의 고백처럼 마음이 짓눌리는 거예요. 그 마음의 고통은 사람은 이겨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서 예수님 하시는 말씀 보세요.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이 절 보니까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다 도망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정말 아멘입니다. 이 십자가 고통, 그 마음의 짓눌림, 그 마음의 괴로움, 터질 것 같은 그 힘든 거, 외로운 거 아무도 몰라요. 세상 하늘 아래 인고를 가진 사람 누구라도 알 수가 없어요. 그 외로움 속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그 괴로운 시간들을 보내실 수 있느냐, 이겨내기, 이겨나가실 수가 있느냐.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 나와 동행하고 계신다. 그 믿음으로, 예수님이 믿음의 주 아니에요. 그 믿음으로 그 십자가의 고통과 그 마음의 짓눌림 고통을 예수님께서는 넉넉하게 이기고 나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어떤 어려움을 만난다고 해도 예수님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시고 예수님 나와 함께 동행해 주십시오. 나와 함께 동행해 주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해 주신다고 할 때 새 힘을 얻어서 남들 모를 수 있어요. 내 괴로움을 이해하지 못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예수님께서 동행하시면서 나에게 위로하시고 새 힘을 주시고 어떤 어려움도 돌파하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게 도와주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정말 이천이십 년도 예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그런 삶을 사시길 바라겠습니다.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 한 해 우리가 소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나 어려움이 있을 수가 있어요. 절망스러운 일이 있을 수 있어요. 사람을 봐도 소망을 가질 수가 없고 어떤 상황을 봐도 답답할 수가 있어요. 암담할 때가 있죠. 그러나 그런 순간에 다윗처럼요, 너무 괴로운 순간에, 너무 마음이 짓눌리는 순간에 그냥 절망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꼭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나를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소서. 거기에 길이 있고 죽어도 사는 소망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 순간에서조차 뒤로 침륜하고 퇴보하는 자가 아니라 믿음의 전진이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수님과 동행을 하면서 위로받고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사실 때문에 힘을 얻고, 그래서 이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애초에 가졌던 그 소망을 성취하는 귀한 한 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우리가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이렇게 출발했지나, 출발했으나 또 살다 보면 마냥 행복하고 좋은 일, 잘 되는 일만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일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아서 실망하고 어려움 당해서 실망할 때가 얼마나 마음, 많이 있겠습니까? 다윗처럼 마음이 짓눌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것입니다. 그런 순간에 절망하고 퇴보하는 신앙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높은 바위 위에 인도하소서.
기도하면서 그 어려움들 넉넉하게 이겨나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성취되는 귀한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가지고 마침내 주신 사명 넉넉하게 감당하는 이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끝까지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